육십구년생 오 년 절벽, 위기 맞을 사람과 기회 잡을 사람. 육십구년생 분들, 이제 진짜 오 년 남았습니다. 정년은 늘어난다는데 내 자리는 줄어드는 이상한 시대가 왔습니다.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? 법으로 정년이 길어지니까 회사 입장에선 연봉 높은 육십구년생부터 조정하고 싶어집니다. 눈에 안 띄게 보직을 빼고 성과 압박을 올리고 조기 퇴직을 권유하는 방식으로요. 그래서 준비 안 된 사람에겐 정년 연장이 축복이 아니라 오 년짜리 불안 계약이 됩니다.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첫째, 지금 하는 일 한 가지만 붙들지 말고 회사 안에서라도 할 줄 아는 일을 넓혀야 합니다. 강의, 코칭, 문서 작업, 교육 담당처럼 퇴사 후에도 돈이 되는 일을 미리 키워두는 겁니다. 둘째, 월급만 바라보지 말고 연금, 퇴직금, 개인연금까지 내 노후 현금 흐름 지도를 지금부터 그려야 합니다. 정년 연장은 준비 안 된 사람에겐 위기지만 준비된 사람에겐 오 년 더 버는 골든타임입니다. 여러분은 지금 어느 쪽에 더 가까우신가요? 댓글로 지금 상황 한 줄만 남겨주세요. 지금 화면을 두 번 눌러보세요.